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가져온 차는 바로 친환경 에너지, 바로 효율적인 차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 디 올 뉴 니로 하이브리드 등급은 프레스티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십일만 킬로미터의 흰색의 무사고 차량, 하이브리드, 친환경, 에너지 좋죠, 연비 좋죠, 조용하죠, 가성비 좋은 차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 정말 좋은 차입니다. 니로 하이브리드 보고 계십니다. 친환경 에너지 니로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이천이십이 년에 십일만 킬로미터의 흰색의 무사고 차량 프레스티지입니다. 앞에 에이치아이 램프 들어있죠? 앞에 그릴 멋있죠? 스마트 센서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좋죠? 프레스티지 등급, 휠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깔끔합니다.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십일만 킬로미터입니다. 흰색 뒷좌석 의자 깨끗하고요. 바닥도 고무 매트로 다 되어 있습니다. 바꿔놨네요. 원래 이게 아닌데 천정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뒷좌석 뒷문에 열선 시트 기능 되어 있고요. 자, 뒤쪽 휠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연료는 당연히 휘발유, 휘발유 하이브리드죠. 자, 뒤쪽입니다. 니로 하이브리드, 디 올 뉴 니로 하이브리드. 뒤 후미등, 후방 감지기 범퍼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 야, 트렁크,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래봬도 전동 트렁크 깨끗하죠? 실내 깔끔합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깨끗한 차, 관리 잘 된 차. 자, 여기에 비상 공구셋 다 들어있고요. 넓고 쾌적한 차, 다용도 목적의 다기능, 다목적 기능의 트렁크 공간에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니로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 자, 조석도 뒤쪽 휠 깨끗하고요. 뒷문, 앞문 깔끔합니다. 이렇게 한 바퀴 핑 둘러봤는데 정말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 십일만 킬로미터인데도 타이어하고 휠 상태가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외관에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선 바이저, 요즘 이런 거 안 하는데 선 바이저까지 되어 있고요. 자, 도어 트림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에 메모리 시트 기능 되어 있고요. 네, 좋습니다. 자, 운전석 조석 시트. 네, 시트가 좀 특이하죠. 네, 운전석 조석 시트. 원래 시트 바닥에다 또 한 겹 더 됐네요. 이번. 네, 바닥도 고무 매트, 이거 맞췄네요. 고무 매트를 아예. 여기 웬 주머니 얘가 있고. 자, 앉아보겠습니다. 전차 주머니 깔끔하게 관리했습니다. 자, 전방, 전반 유리 썬팅 잘 돼 있어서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잘 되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에 하이패스 기능 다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에 이렇게 덮개를 씌워놨습니다. 덮개 멋도 있죠. 하지만 더 좋은 것은 햇빛 차단, 열 차단, 자외선 차단되고, 그리고 물건 올려놨을 때 쏠림도 방지되고, 전방에 싸제입니다. 싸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싸제 기능 되어 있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쭉 오면서 쭉 오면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내비게이션 기능에 후방 카메라 기능, 네, 핸드폰 무선 거치대까지 다 해놨네요. 자, 그리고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까지 되어 있고, 무선 핸드폰 충전 기능 다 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이 여기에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기능, 오토 홀드 기능, 오토 파킹, 그리고 키 두 개. 네, 키 두 개입니다. 이겁니다. 이거 키 두 개. 키 두 개 무선 시동까지 되죠. 키 두 개 무선 시동까지 다 됩니다. 자, 변속기 되어 있죠. 자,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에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도 되어 있고요. 핸들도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좋은 차 니로 하이브리드를 보고 계십니다. 너무나 좋은 친환경 에너지, 이제는 환경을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디 올 뉴 니로 하이브리드를 보셨습니다. 등급은 프레스티지, 이천이십이 년에 십일만 킬로미터의 흰색의 무사고 차량 하이브리드, 지금은 친환경 에너지, 에너지를 아껴야 됩니다. 너무너무 좋은 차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